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2015년 미 연방준비은행은 58쪽짜리 데이터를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미국을 개선하기 위한 더 나은 전략 결제 시스템, 이게 2015년도 연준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에 대한 요약을 조금만 봐보도록 할까요? 연방준비은행은 미국 지불 시스템이 진화의 중요한 시점에 있다고 믿는다. 기술은 지불 프로세스를 지원하는 많은 요소를 빠르게 변화시킨다. 고속 데이터 네트워크가 유비쿼터스와 컴퓨팅 장치는 더욱 정교해지고 모바일화가 되어가고 있다. 정보는 점점 더 실시간으로 처리가 된다. 이러한 기능은 상거래의 특성과 제품에 대한 최종 사용자의 기대치를 변화시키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세상이 변하고 있다. 한편 지불 서비스의 결제 보안과 민감한 데이터 보호는 모든 결제 시스템에 대한 대중의 신뢰가 역동적이고 지속적이며 빠르게 확대되는 위협에 의해 도전을 받고 있다. 점점 더 많은 미국 시민과 미국 기업들이 디지털 속에서 일상의 거래들이 많아지고 있다. 2015년 미 연준 58쪽짜리 데이터에 이미 그들은 더 나은 결제 시스템을 찾지 않으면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어쩌면 금융 시스템 자체가 붕괴될 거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이 시작은 어쨌든 2013년부터 시작된 걸로 알고 있고 2015년 미 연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어쨌든 미국 지불 시스템 개선을 위한 전략 보고서를 통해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전략적 이해관계자가 이 기회를 잡고 결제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곳들을 참여를 시킵니다. 그리고 2017년 하나의 데이터를 또 내놓게 됩니다. 이 데이터가 이제 2017년 2년 6개월 정도가 지난 후 데이터입니다. 미국 지불 시스템 개선을 위한 전략, 연준의 다음 단계, 결제 개선의 여정, 어떤 단계를 거쳐서 진행이 되어 왔는지, 그리고 결론은 과연 무엇일까, 어떤 걸 선택하게 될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COVID-19이 창궐을 했고, 그래서 자꾸 언급됐던 게 ISO 20022, 온라인상에서 엄청난 거래가 폭발을 했죠. 그거는 뭐 금융거래뿐만 아니라 유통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밖에 나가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처리한다. 스마트폰에 관해서는 제가 두어 번 정도 이야기를 드렸죠. 뱅킹이 들어왔고 유통이 들어왔고, 지금은 가장 크게 느끼시는 게 미디어가 들어왔죠. 더 이상 사람들은 공중파 TV를 보지 않는다. 재작년 말 처음으로 공중파 TV를 보는 사람보다 유튜브를 보는 비율이 더 높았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고도 마찬가지죠. 굳이 내가 광고를 보기 싫으면 광고를 볼 필요가 없다. 계속해서 TV 광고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스마트폰 이야기할 때 제가 한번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불 시스템을 전략적으로 개선하지 않으면 힘든 시대가 찾아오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요것도 summary 요약만 잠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2년 반 전 연준은 결제 시스템에 대한 미국의 전략적 개선 방안을 발표를 했었다. 그리고 더 나은 지불 시스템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해관계자들이 뭉쳤다. 수백 개 조직과 개인이 지원하기 위해서 협력했고 요청에 응답을 했다. 속도, 보안, 효율성, 국제 결제 및 협업이 백서에 설명되어 있다. 이런 결과들은 계속해서 연방준비은행의 공유 비전과 지불 시스템 이해관계자의 광범위한 스펙트럼을 반영했다. 미국 연준은 그들의 리더십, 시간, 노력, 막대한 기여를 인정을 했다. 미국 결제 시스템 개선을 위한 프레임워크, 전략 보고서에 포함된 전략과 전술은 지불의 첫 번째 단계를 나타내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 많은 것들이 실질적으로 진행 중이거나 완료에 가까워지고 있으며 일부는 완료가 되었다. 그리고 2017년 연준에 의해서 더 빠른 지불을 위한 태스크포스를 구성했다. 운영위원회 하위 작업 그룹, 편집위원회, 자문그룹, 그리고 솔루션 제안자 그룹까지 이미 그들은 계속해서 준비를 했었죠. 2013년부터 시작된 그들의 혁명, 결제 네트워크의 진화. 그리고 지금 참가자를 좀 세부적으로 보기 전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리플 그리고 미연준이 2017년도에 어떤 관계를 갖고 있었는지 리플 사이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가 지금 2017년 7월 21일 날 나온 데이터입니다. 연방준비위원회 태스크포스, 리플은 글로벌 지불의 속도와 투명성을 향상시킨다. 미 연준과 파트너십 관계를 가지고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2년간의 작업 끝에 연방준비은행은 미국의 더 빠른 지불 시스템을 제공하기 위한 더 빠른 지불 태스크포스의 실행 계획을 발표했고, 리플이 4세대 국경 간 지불을 뒷받침할 수 있는 능력을 강조했다. 연준이 결제 개선에 박차를 가할 필요성을 인식했고, 그 후 2015년 설립된 태스크포스는 은행, 규제기관, 최종 사용자 및 기술회사를 포함한 320명의 다양한 이해관계자 그룹을 모아서 미국 결제 인프라 현대화를 위한 로드맵을 만들었다. 리플과 미연준 관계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은. 그리고 어쨌든 지금은 미 정부 기관 SEC와 소송 중에 있다. 참 여러 가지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히스토리죠.
역사죠. 사건이고. 그런데 저로서는 어쨌든 이런 데이터들을 꽤 오래전부터 접했던 비트티비로서는 제가 생각하는 그리고 제가 방송을 하는 내용들을 제 자신이 신뢰하고 그 신뢰에 따르는 신념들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할 뿐입니다. 어쨌든 그들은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불 네트워크, 스마트폰, 현대금융, 블록체인 금융, 거래, SNS, NFT, 메타버스, 심지어 지금은 챗 GPT까지 XRP 리플을 제외하고 설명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2013년부터 시작된 미국의 움직임, 그리고 2015년, 2017년, 그리고 COVID-19, 금리 인상, 그리고 지금 2023년 전통 금융회사들의 파산, 부동산 하락, 경기 침체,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따로따로 놓고 봐야 될까요? 어쨌든 미국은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 자꾸 뭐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가장 큰 이슈는 미국의 부채겠죠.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쏟아내고 있는 데이터들을 신뢰하기가 좀 힘듭니다. 인플레이션율, 그리고 실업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금, 실질적인 데이터를 쏟아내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걸 직접 눈으로 보기란 꽤 힘들겠죠. 그리고 항상 그들이 그래왔듯 전쟁과 통화정책으로 그들이 갖고자 하는 것들을 가져왔습니다. 부인할 수 없겠죠. 그리고 어쨌든 2013년부터 우리가 만든 음모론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만든 음모론이 아닌 리플과 미연준, 그들의 진행 과정, 그리고 결국 리플이 모든 걸 하게 될 거라는 저의 생각, 그리고 마크 필립스, XRP는 $10,000로 디자인되었다. 세계준비통화, 세계 기축통화. 왜 미 정부가 SEC가 리플의 가격을 잠금장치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많은 XRP는 장외 거래, OTC 거래를 통해서 알 수 없는 지갑들로 이동을 하고 있을까요? 어쨌든 제가 갖고 있는 지식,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잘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항상 그렇게 말해왔듯 성공도 실패도 결국 본인 책임이란 뜻입니다. 잘 새기세요. 어쨌든 리플은 지불의 속도와 투명성을 자랑한다. 미 연준의 태스크포스에서 22개의 제안을 받았고 그중 리플을 포함해서 16개 프로세스가 완료가 됐다. 리플은 실시간 결제를 위한 개선된 messaging 및 추적을 가능하게 하는 interledger 기반 솔루션을 내놓았다. 가장 중요하죠. 추적이 가능한 결제 네트워크. 여러분들이 공산주의 국가에 살지 않고 민주주의 국가에 산다면 가장 중요한 게 세금이죠. 어쨌든 정부나 은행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재산을 갖고 있고 어느 곳에서 소비를 하는지 그들은 알고 싶고 그리고 알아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interledger 기반 솔루션은 국경 간 결제와 관련된 오늘날의 마찰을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춘 유일한 제안으로 돋보인다. 그리고 미 연준은 리플의 높은 점수를 부여했다. 지금 시대같이 즉각적이고 실시간을 즐기는 그런 시대가 있었을까요? 10년 전, 20년 전만 해도 미국, 중국, 유럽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종이 신문에 의해서 실시간이 아닌 일주일 뒤, 3일 뒤에 그 소식들을 접했던 그런 적이 불과 몇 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SNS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뉴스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은 접하고 있습니다. 결제 또한 마찬가지란 겁니다. 이 솔루션은 결제 확인뿐만 아니라 종단 간 거래 가시성을 은행에 제공함으로써 국경 간 지불 경험의 확실성을 강화한다. 리플은 참여 은행이 이러한 투명성을 제공하려는 경우 승인 전에 수취인에게 지불하는 총 비용의 투명성을 높여준다. 어쨌든 투명해야 되겠죠. 깨끗해야 되겠죠. 적어도 그게 정직한 돈 거래라면, 그것도 디지털 안에서. 자, 그러면 태스크포스는 리플뿐만 아니라 어떤 참여자가 참여를 했는지 요거까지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참여자들은 재무부 재정서비스, 공인표준위원회, 전자결제협회, 소비자금융보호국, 소비자연합, 소비자권리연합, 그리고 가장 밑에 리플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미 연준이 움직이는 건 암암리에 전 세계가 움직이는 거와 똑같죠. 그런 말이 있죠. 내과 의사들이 말하지 않는 처방전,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돈의 비밀. 어쨌든 전 세계는 극소수의 금융 자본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건 뭐 여러분들도 이제 피부로 느끼고 계시죠. 그리고 그들은 무언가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어떤 형태로든 대중들에게 broadcasting이 되고, 결국 개미들은 그 결정을 따라서 인류가 그 안에서 공존을 하며 그 시스템들은 구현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남들보다는 조금 더 먼저 저를 통해서든 아니면 다른 채널을 통해서든 그게 팩트든 거짓이든 그런 정보들을 먼저 접하고 계신 겁니다. 그게 뭐 팩트가 될지 FUD가 될지 그 누구도 예측하기는 힘들겠죠. 하지만 어쨌든 XRP는 미래의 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꾸 비트TV는 XRP는 $10,000로 디자인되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1944년 브레튼 우즈 협정, 그리고 1971년 닉슨 대통령의 금태환제도 폐지, 그리고 지금 미국이 처한 빚잔치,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XRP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할 겁니다. 어쨌든 비트TV의 추측은 추측일 뿐 100% 믿지는 마세요. 저도 제 영상을 듣는 모든 분들이 제 생각을 믿는 걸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을 설득시킬 이유가 일도 없는 사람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는 것 또한 제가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뭔가를 취하진 않기 때문에 오늘은 요 데이터 하나로 끝내겠습니다. 별다른 데이터가 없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반복 재생입니다. 2015년 미 연방준비은행은 58쪽짜리 데이터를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미국을 개선하기 위한 더 나은 전략 결제 시스템. 이게 2015년도 연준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에 대한 요약을 조금만 봐보도록 할까요? 연방준비은행은 미국 지불 시스템이 진화의 중요한 시점에 있다고 믿는다. 기술은 지불 프로세스를 지원하는 많은 요소를 빠르게 변화시킨다. 고속 데이터 네트워크가 유비쿼터스와 컴퓨팅 장치는 더욱 정교해지고 모바일화가 되어가고 있다. 정보는 점점 더 실시간으로 처리가 된다. 이러한 기능은 상거래의 특성과 제품에 대한 최종 사용자의 기대치를 변화시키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세상이 변하고 있다. 한편 지불 서비스의 결제 보안과 민감한 데이터 보호는 모든 결제 시스템에 대한 대중의 신뢰가 역동적이고 지속적이며 빠르게 확대되는 위협에 의해 도전을 받고 있다. 점점 더 많은 미국 시민과 미국 기업들이 디지털 속에서 일상의 거래들이 많아지고 있다. 2015년 미 연준 58쪽짜리 데이터에 이미 그들은 더 나은 결제 시스템을 찾지 않으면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어쩌면 금융 시스템 자체가 붕괴될 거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이 시작은 어쨌든 2013년부터 시작된 걸로 알고 있고 2015년 미 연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어쨌든 미국 지불 시스템 개선을 위한 전략 보고서를 통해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전략적 이해관계자가 이 기회를 잡고 결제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곳들을 참여를 시킵니다. 그리고 2017년 하나의 데이터를 또 내놓게 됩니다. 이 데이터가 이제 2017년 2년 6개월 정도가 지난 후 데이터입니다. 미국 지불 시스템 개선을 위한 전략, 연준의 다음 단계, 결제 개선의 여정, 어떤 단계를 거쳐서 진행이 되어 왔는지, 그리고 결론은 과연 무엇일까, 어떤 걸 선택하게 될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COVID-19이 창궐을 했고, 그래서 자꾸 언급됐던 게 ISO 20022 온라인상에서 엄청난 거래가 폭발을 했죠. 그거는 뭐 금융거래뿐만 아니라 유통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밖에 나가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처리한다. 스마트폰에 관해서는 제가 두어 번 정도 이야기를 드렸죠.
뱅킹이 들어왔고 유통이 들어왔고 지금은 가장 크게 느끼시는 게 미디어가 들어왔죠. 더 이상 사람들은 공중파 TV를 보지 않는다. 재작년 말 처음으로 공중파 TV를 보는 사람보다 유튜브를 보는 비율이 더 높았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고도 마찬가지죠. 굳이 내가 광고를 보기 싫으면 광고를 볼 필요가 없다. 계속해서 TV 광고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스마트폰 이야기할 때 제가 한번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불 시스템을 전략적으로 개선하지 않으면 힘든 시대가 찾아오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요것도 summary 요약만 잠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2년 반 전 연준은 결제 시스템에 대한 미국의 전략적 개선 방안을 발표를 했었다. 그리고 더 나은 지불 시스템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해관계자들이 뭉쳤다. 수백 개 조직과 개인이 지원하기 위해서 협력했고 요청에 응답을 했다. 속도, 보안, 효율성, 국제 결제 및 협업이 백서에 설명되어 있다. 이런 결과들은 계속해서 연방준비은행의 공유 비전과 지불 시스템 이해관계자의 광범위한 스펙트럼을 반영했다. 미국 연준은 그들의 리더십, 시간, 노력, 막대한 기여를 인정을 했다. 미국 결제 시스템 개선을 위한 프레임워크, 전략 보고서에 포함된 전략과 전술은 지불의 첫 번째 단계를 나타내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 많은 것들이 실질적으로 진행 중이거나 완료에 가까워지고 있으며 일부는 완료가 되었다. 그리고 2017년 연준에 의해서 더 빠른 지불을 위한 태스크포스를 구성했다. 운영위원회, 하위 작업 그룹, 편집위원회, 자문그룹, 그리고 솔루션 제안자 그룹까지 이미 그들은 계속해서 준비를 했었죠. 2013년부터 시작된 그들의 혁명, 결제 네트워크의 진화, 그리고 지금 참가자를 좀 세부적으로 보기 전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리플 그리고 미연준이 2017년도에 어떤 관계를 갖고 있었는지 리플 사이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가 지금 2017년 7월 21일 날 나온 데이터입니다. 연방준비위원회 태스크포스, 리플은 글로벌 지불의 속도와 투명성을 향상시킨다. 미 연준과 파트너십 관계를 가지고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2년간의 작업 끝에 연방준비은행은 미국의 더 빠른 지불 시스템을 제공하기 위한 더 빠른 지불 태스크포스의 실행 계획을 발표했고, 리플이 차세대 국경 간 지불을 뒷받침할 수 있는 능력을 강조했다. 연준이 결제 개선에 박차를 가할 필요성을 인식했고, 그 후 2015년 설립된 태스크포스는 은행, 규제기관, 최종 사용자 및 기술회사를 포함한 320명의 다양한 이해관계자 그룹을 모아서 미국 결제 인프라 현대화를 위한 로드맵을 만들었다. 리플과 미연준 관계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은. 그리고 어쨌든 지금은 미 정부 기관 SEC와 소송 중에 있다. 참 여러 가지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히스토리죠. 역사죠. 사건이고. 그런데 저로서는 어쨌든 이런 데이터들을 꽤 오래전부터 접했던 비트티비로서는 제가 생각하는 그리고 제가 방송을 하는 내용들을 제 자신이 신뢰하고 그 신뢰에 따르는 신념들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할 뿐입니다. 어쨌든 그들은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불 네트워크, 스마트폰, 현대금융, 블록체인 금융, 거래, SNS, NFT, 메타버스, 심지어 지금은 챗 GPT까지 XRP 리플을 제외하고 설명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2013년부터 시작된 미국의 움직임, 그리고 2015년, 2017년, 그리고 COVID-19, 금리 인상, 그리고 지금 2023년 전통 금융회사들의 파산, 부동산 하락, 경기 침체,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따로따로 놓고 봐야 될까요? 어쨌든 미국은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 자꾸 뭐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가장 큰 이슈는 미국의 부채겠죠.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쏟아내고 있는 데이터들 신뢰하기가 좀 힘듭니다. 인플레이션율, 그리고 실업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금, 실질적인 데이터를 쏟아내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걸 직접 눈으로 보기란 꽤 힘들겠죠. 그리고 항상 그들이 그래왔듯 전쟁과 통화정책으로 그들이 갖고자 하는 것들을 가져왔습니다. 부인할 수 없겠죠. 그리고 어쨌든 2013년부터 우리가 만든 음모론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만든 음모론이 아닌 리플과 미연준, 그들의 진행 과정, 그리고 결국 리플이 모든 걸 하게 될 거라는 저의 생각, 그리고 마크 필립스, XRP는 $10,000로 디자인되었다. 세계준비통화, 세계 기축통화. 왜 미 정부가 SEC가 리플의 가격을 잠금장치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많은 XRP는 장외 거래, OTC 거래를 통해서 알 수 없는 지갑들로 이동을 하고 있을까요? 어쨌든 제가 갖고 있는 지식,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잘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항상 그렇게 말해왔듯 성공도 실패도 결국 본인 책임이란 뜻입니다. 잘 새기세요. 어쨌든 리플은 지불의 속도와 투명성을 자랑한다. 미 연준의 태스크포스에서 22개의 제안을 받았고 그중 리플을 포함해서 16개 프로세스가 완료가 됐다. 리플은 실시간 결제를 위한 개선된 messaging 및 추적을 가능하게 하는 인터레저 기반 솔루션을 내놓았다. 가장 중요하죠. 추적이 가능한 결제 네트워크. 여러분들이 공산주의 국가에 살지 않고 민주주의 국가에 산다면 가장 중요한 게 세금이죠. 어쨌든 정부나 은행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재산을 갖고 있고 어느 곳에서 소비를 하는지 그들은 알고 싶고 그리고 알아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인터레저 기반 솔루션은 국경 간 결제와 관련된 오늘날의 마찰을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춘 유일한 제안으로 돋보인다. 그리고 미 연준은 리플에 높은 점수를 부여했다. 지금 시대같이 즉각적이고 실시간을 즐기는 그런 시대가 있었을까요? 10년 전, 20년 전만 해도 미국, 중국, 유럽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종이 신문에 의해서 실시간이 아닌 일주일 뒤, 3일 뒤에 그 소식들을 접했던 그런 적이 불과 몇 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SNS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뉴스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은 접하고 있습니다. 결제 또한 마찬가지란 겁니다. 이 솔루션은 결제 확인뿐만 아니라 종단 간 거래 가시성을 은행에 제공함으로써 국경 간 지불 경험의 확실성을 강화한다. 리플은 참여 은행이 이러한 투명성을 제공하려는 경우 승인 전에 수취인에게 지불하는 총 비용의 투명성을 높여준다. 어쨌든 투명해야 되겠죠. 깨끗해야 되겠죠. 적어도 그게 정직한 돈 거래라면, 그것도 디지털 안에서. 자, 그러면 태스크포스는 리플뿐만 아니라 어떤 참여자가 참여를 했는지 요거까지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참여자들은 재무부 재정서비스, 공인표준위원회, 전자결제협회, 소비자금융보호국, 소비자연합, 소비자권리연합, 그리고 가장 밑에 리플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미 연준이 움직이는 건 암암리에 전 세계가 움직이는 거와 똑같죠. 그런 말 있죠. 내과 의사들이 말하지 않는 처방전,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돈의 비밀. 어쨌든 전 세계는 극소수의 금융 자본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건 뭐 여러분들도 이제 피부로 느끼고 계시죠. 그리고 그들은 무언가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어떤 형태로든 대중들에게 broadcasting이 되고 결국 개미들은 그 결정을 따라서 인류가 그 안에서 공존을 하며 그 시스템들은 구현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남들보다는 조금 더 먼저 저를 통해서든 아니면 다른 채널을 통해서든 그게 팩트든 거짓이든 그런 정보들을 먼저 접하고 계신 겁니다. 그게 뭐 팩트가 될지 FUD가 될지 그 누구도 예측하기는 힘들겠죠. 하지만 어쨌든 XRP는 미래의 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꾸 비트TV는 XRP는 10,000달러로 디자인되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1944년 브레튼 우즈 협정, 그리고 1971년 닉슨 대통령의 금태환제도 폐지, 그리고 지금 미국이 처한 빚잔치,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XRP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할 겁니다. 어쨌든 비트TV의 추측은 추측일 뿐 100% 믿지는 마세요. 저도 제 영상을 듣는 모든 분들이 제 생각을 믿는 걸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을 설득시킬 이유가 1도 없는 사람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는 것 또한 제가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뭔가를 취하진 않기 때문에 오늘은 요 데이터 하나로 끝내겠습니다. 별다른 데이터가 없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